Vlad and Niki.
Oops.
얘들아, 점심시간이야. 내 주방이라고. 너희 방에서 놀렴. 어서.
Oh, no! 어? 아하! 어서 블라드. 즐길 시간이야. 끝. 멋져? 어서 니키. 유후! 이봐 블라드. 삐삐. <laughs> 내 차례야. 멋져? 유후! 부릉 부릉 부릉. <laughs>
Okay.
오, 좋은 생각이 있어. 대단해. 딩딩딩. 어서. 유후. 가자.
이봐, 니키!
Oh yeah.
내 집에 기차는 더 이상 안 돼. 기차는 서 있을 거야.
Oh, no! 어.
Yeah!
어서 니키.
Oh yeah!
가자. Let's go. 멋져. 유후. Come on. 힘내.
뭐야? 내 집에 더 이상 기차는 안 돼.
엄마, 우리는 그냥 놀고 싶어요. 그래요.
더 좋은 생각이 있어. 가자.
Okay.
유후! 멋져.
기차 맘에 드니?
네. 네.
어, 내 귀요미들.
짜잔! 숫자를 배워보자. 1부터 10까지. 1, 2, 3, 4, 5, 6, 7, 8, 9, 10. 숫자 1. 뭐? 독캔디. <laughs> 숫자 2. 1, 2. Wow! Let's go! 야호! Oh yeah! 숫자 3. 풍선. 1, 2, 3. 풍선을 터트리자. 그래. 숫자 1. 숫자 2. 그래. 숫자 3. 예! 숫자 4. 아기 크리스가 먹고 있어. 1, 2, 3, 4. 숫자 1. 바나나. 숫자 2. Oh, no! 오이.
No!
숫자 3. 당근. 숫자 4. 브로콜리. 숫자 5. 와우, 컬러 거품이야.
1, 2, 3, 4, 5.
우와. Wow. Let's go. 숫자 6. 도너츠.
초콜릿, 딸기, 라즈베리, 바닐라, 초콜릿 sprinkle, 바닐라 sprinkle. 1, 2, 3, 4, 5, 6.
숫자 7. 스무디? 나 스무디 좋아해. 스무디 만들자. 1, 2, 3, 4, 5, 6, 7.
오케이.
맛있어.
맛있어. 8. 슬라임.
와우, 니키, 봐. 1, 2, 3, 4, 5, 6, 7, 8. 8 슬라임. 해보자. 우와.
우와.
와우.
와우. 그래.
다음 열어보자.
그래. 와우.
와우.
따따따.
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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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뷰. 그래. 우와.
우와. 슬라임 좋아해?
다음. 숫자 9. 뭐? 와. 박스 9개야. 열어보자.
우, 우. 으아! 으, 으아!
우.
Oh no!
아. 으.
No!
으아! 으아! 세상에. 어? 블라드와 니키 장난감이야. 멋져.
10. 와우, 공이다. 그래. 1, 2, 3, 4, 5, 6, 7, 8, 9, 10. 됐다! 이제 우린 1부터 10까지 셀 수 있어.
아이스크림 만들자.
아이스크림!
Okay.
아, 맛있어.
블라드, 그거 내 아이스크림이야.
내 거예요.
아니야. 날 도와주면 아이스크림 줄게.
네. 하자. 잘 됐어. 후, 끝냈어요.
알았어. 어떤 맛 아이스크림 원해?
난 초콜릿이요.
좋아. 널 위한 거야.
고마워요, 엄마. 맛있어. 어? 블라드, 아이스크림 어디서 났어? 저기. 아. 어? 응. 유후.
이봐, 그거 내 아이스크림이야.
내 거예요.
아니야.
왜요?
아이스크림 줄게. 하지만 날 도와줘야 해.
알겠어요. 키티, 키티, 키티.
오케이.
끝냈다. 아이스크림 주세요.
널 위한 거야.
와우, 고마워요. 멋져.
아.
오, 새 아이스크림이야. 예!
이봐, 내 아이스크림이야, 니키. 이건 내 아이스크림이라고.
엄마, 그거 내 아이스크림이에요.
내 차 세차해주면 아이스크림 줄게.
예!
가자, 가자.
준비됐어? Oh, yes! Come on! 엄마, 엄마, 끝냈어요.
좋아.
와우.
네 거, 그리고 네 거.
고마워요, 엄마.
후.
어? 수박? 예!
유후!
멋지다!
이봐, 이건 나만을 위한 거라고.
엄마!
미안.
Oh, no! 아하! 가자! 하하! 니키 달려!
뭐야? 뭐야? 아, 무슨 일이야? 안 돼.
이제 나랑 사는 거야. 내 야옹이 예뻐질 거야. 같이 놀자. 재밌어? 어, 야옹아. 졸린가 봐. 잘 자, 야옹아.
Okay. 야옹아. 배고프니? 좋아, 잠깐만. 기다려봐, 야옹아. 생선, 생선. 야옹아.
TV 보고 싶어해. <laughs> 너 블라드와 니키 좋아해? 아니, 걘 그림 그리는 거 원해. 대단해.
일하고 싶니?
운동하고 싶어해.
예. 게임하고 싶어해. 잠깐만, 야옹아.
어, 야옹이 어딨니?
몰라해. 찾아보자.
어, 그래, 물론이지. 이리 온, 이리 온. 야옹아, 야옹아.
어?
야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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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니? 어, 맙소사.
우린 키티를 잃어버렸어.
그래.
어?
아빠?
야옹이가 자고 싶은가 봐. 자, 놀러 가자. 좋아.